오늘은 첫날이니까 또 박수로 한번 환영해.
요즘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청소년부 예배를 저희가 이곳에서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강단에 서는 거는 조금 익숙해졌는데 여기 있으니까 <laughs> 갑자기 <laughs> 서라고 하셔서 상당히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세워주신 목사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잠깐 말씀 나누기 전에 제가 잠깐 기도하고 우리 또 말씀 나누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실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많은 예배자들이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릴 때 가장 집중이 안 될 때가 주일 오후 예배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은 전도사로 뒤에서 뭔가 분주하게 움직여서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청년 때 개인적으로 이 수요 예배가 되게 피곤했습니다. 예. 그래서 하루 일상을 마치고 이제 저녁 먹고 이 시간이 되게 졸렸던 기억이 좀 있는데 혹시나 이제 저와 같은 분이 있을 수도 있을까 해서 잠도 깰 겸 제가 나누고 싶은 메시지도 함께 담겨있는 노래 한 곡을 좀 듣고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좀 재밌고 짧은 곡인데 저는 되게 눈물이 났던 곡이거든요. 한번 같이 듣고 또 함께 말씀 나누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불 살짝 꺼주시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나도 바보처럼 살래요.
네, 이런 곡입니다. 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몇 년 전인가 저희 교회에서 청소년부인가 청년부에서 이게 특송한 곡이거든요. 찬양을 들으면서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의 모습이 그려지는 것 같아 참 많은 감동을 받았었습니다. 성경은 노아가 살던 시대를 딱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성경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6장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이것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니 세상이 썩었고 무법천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세상은 말 그대로 무법천지 세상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답이 없어 보이는 이 세상을 다시 시작하시기로 결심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7절인데요. 한번 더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또 읽어볼까요? 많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절부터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오죽했으면 우리 그 사랑의 하나님이, 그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결정을 내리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항상 의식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도 끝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조금 어려운 말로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저희가 하는데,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의 심판도 깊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두를 심판하시기로 작정할 만큼 세상은 죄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을 보면 계속해서 온 땅에 모든 사람이 또 모든 혈육 이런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을 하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따로 부르시지도 않아요. 그냥 싸잡아서 모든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8절인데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심판하기로 결심하시면서 노아만큼은 예외로 쳐둡니다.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이 말은 심판에서 열외되었다라는 뜻인데요. 이 엄청난 특혜 아닌가요? 노아 너만 살려주고 다 심판할 거야. 이 엄청난 특별 대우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성경은 노아가 하나님께 이 특혜를 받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도 설명을 해주는데요. 우리 9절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저는 본문을 읽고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질문이 하나 생겼어요. 도대체 노아는 뭐 때문에 이 하나님께 이런 칭찬을 받는 걸까? 뭘 했기에 하나님 앞에서 노아는 의인이고 완전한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았을까? 성경은 노아가 홍수 이전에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거든요.
다만 몇 가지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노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오늘날 우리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이런 것 같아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름이 능력이다. 아멘. 다름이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앞에 아까 구절을 보시면 제가 이 구절을 보면서 계속해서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바로 이 당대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이 썩었다고 이야기하시면서 노아를 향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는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을 계속 쓰고 있는데 구절에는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더라고요. 이것은 노아에 대한 이야기다. 그 당시의 사람들 가운데 노아만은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좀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그냥 그저 그렇게 읽으면 별 재미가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노아가 정말 힘든 인생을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가 얼마나 고지식했겠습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노아는 입에 안 돼! 라는 말을 달고 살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좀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저에게는 오래된 친구 한 명이 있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저와 같은 마을에서 같은 유치원에, 또 같은 초등학교, 또 같은 중학교에, 같은 고등학교를 또 졸업했습니다. 아시는 분도 있는데요. 또 심지어 저희가 수능 시험을 보러 가는데 그 친구와 제가 같은 시험장에 같은 줄에서 시험을 보기도 하는 참 질긴 인연이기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대학까지 같은 학교를 갔는데요. 하마터면 군대까지 같이 갈 뻔했어요. 제가 이제 도망쳤죠. 네. 그래서 저희가 군대까지는 같이 안 갔는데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 때의 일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아들만 둘이어서 그런지 저희가 집에 있는 것보다 나가 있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언제나 이제 밖에서 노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장포리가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그 친구와 이제 가장 친하니 어떻게든 밖에서 놀려고 그 친구를 부르곤 합니다. 네. 야, 우리 나가서 놀자. 그런 말을 제가 자주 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그 친구의 답은 안 돼. 엄마가 나가지 말랬어. 야, 축구하러 가자. 그러면 안 돼. 엄마가 바로 오랬어. 야, 오늘 낚시하러 가자. 안 돼. 엄마가 안 된대. 네. 어렸을 적에도 이렇게 안 된다고 하던 애가 지금은 이제 경찰이 돼서 범죄자들에게 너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 이제 그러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친구들 혹시 있지 않나요? 네. 뭐만 하자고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 대부분의 이런 사람들은 어떻죠? 친구가 없습니다. 네. 이 말을 제가 왜 하냐면 저는 아마 노아가 그랬을 것 같아요. 누군가 조금이라도 이상한 일을 하자고 하면 안 돼. 하나님 믿어. 안 돼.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야. 안 돼. 이건 악한 거야. 성경이 온 땅이 타락했다고 이야기하는 이 상황에서 노아 한 사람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면 노아에게는 안 되는 일이 너무나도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런 노아에게 친구가 있었을까요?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한 명도 없었을 거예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 보수적인 신학을 추구하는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학교 동기들은 다 전도사입니다. 전도사님들 다 참 대단합니다. 보면 참 대단한데요. 자기 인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겠다고 오신 분들이 참 존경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어떨 때 보면 이 전도사님들 중에서도 참 특이한 사람들이 있어요. 전도사들이 이제 웬만한 교회에서 거의 교육부서들을 많이 맡게 되거든요. 어떤 전도사님은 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SNS라고 하는데요. 이런 걸 아예 안 해요. 왜? 자기는 하나님 바라보고 사역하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사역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꼭 SNS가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네. 심지어 마음을 뺏기지 않겠다고 스마트폰을 일부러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계셔요. 얼마나 별종입니까? 네. 그런 사람들 볼 때마다 제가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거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스마트폰을 안 쓰고 SNS를 안 하니까 이게 아이들이랑 소통하려면 이건 필수거든요. 참 시대를 못 읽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말씀을 이제 준비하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방금 좀 예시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 시대에 뒤떨어지고 꽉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사람의 우리와의 다름이 능력이 될 수 있겠구나. 남들이 다 하니까 나도 한다? 그게 아니라 남들이 다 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르게 살아야지. 사람들에게 별종이다, 독하다 소리 들을지언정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지. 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지. 그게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노아는 그의 인생에 하나님 때문에 누리지 못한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남들이 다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했을까? 그런데 결국에는 그것을 누가 갚아주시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모두를 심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산 노아를 누가 기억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교회 보배들이신 우리 목사님 새벽마다 여러분 보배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 보배 드신 여러분은 노아와 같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인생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다름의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제가 아는 전도사님이 25년간 체코에서 선교사로 사역하신 선교사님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대요. 대화 중에 이 선교사님께서 전도사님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전도사님, 신앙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되게 어려운 질문이죠. 또 이제 막상 이렇게 물으시니까 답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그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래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신앙은 물질에 대한 태도이다. 무슨 말인가 이제 들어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돈이 최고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최고의 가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돈 때문에 거짓말하고 돈 때문에 예배를 포기하고 돈 때문에 전전긍긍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돈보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크시니까. 아멘. 이 말을 들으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물질에 대한 나의 태도는 어떤가? 굳이 물질이 아니더라도 세상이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 뭐 돈, 직업, 학교, 집, 차, 가정, 자녀의 진로, 결혼, 취미생활, 여유로운 삶, 노후, 이것을 지금 나는 어떤 태도로 바라보고 있는가? 그것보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더 소중한가? 바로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삶의 태도가 우리의 다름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물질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성공과 실패 앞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과 함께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때문에, 성공 때문에, 즐거움 때문에 기회만 생기면 yes! 하면서 따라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가치 앞에서도 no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다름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때문에 안 돼를 외치는 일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또 다른 이유를 한번 보면 우리 앞에도 나와 있는데 한번 다 같이 또 마지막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사실이 아닌 진리에 순종한 사람이다. 네. 여러분, 사실이 뭔가요? 네, 사실. 실제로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을 사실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자세히 생각해보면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들은 다 사실을 걸고 넘어지는 거예요. 이걸 요즘 우리들이 많이 하는 말로 바로 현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현실. 현실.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 저희 청소년을 만나면 어떻게 하면 성적이 오를까요? 많이 공부하면 점수가 오르는 게 당연한 이치입니다. 자녀들 좋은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신앙생활 포기하고 학원 보내면 점수 오를까요? 올라요. 정말 많이 오릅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모을 수 있을까요? 주일에 예배 한번 빠지고 하루라도 더 돈 벌면 됩니다. 네. 11조 안 하면 통장에 내 수익의 10%가 계속 쌓입니다. 네. 당연한 말입니다. 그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사실을 따라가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믿음의 사람은 사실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노아의 모습을 다시 한번 봐보면요. 하나님이 세계를 지으신 이래 역대 한 번도 홍수가 난 적이 없었어요. 이 당시 사람들에게 홍수가 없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해는 매일 쨍쨍 내리쬐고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세상을 홍수로 멸할 테니까 배를 지어라. 아주 생뚱맞은 소리죠. 주변을 보고 하늘을 보고 구름을 봐도 역사를 살펴봐도 홍수는 절대 일어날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노아의 훌륭함이 여기 있다는 거죠. 바로 눈에 보이는 사실을 의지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에게 이 믿음이 있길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 신앙생활이 내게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물질에 너무나도 허덕일 때, 그리고 건강이 갈수록 나빠질 때, 가정에 큰 환난이 닥쳐올 때 모든 것을 멈추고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온 힘을 기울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게 진짜 현실이더라고요. 나가야 할 돈이 쌓여 있는데 현금이 없습니다. 이게 어떡합니까? 네? 나가서 알바라도 해야죠. 조금이라도 벌어와야죠. 가만히 뭐 앉아 있는다고 뭐가 나옵니까? 사람들은 그게 정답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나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눈을 열어 사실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귀를 열어 말씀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이 자리에 계신 너무나도 귀한 우리 성도님들, 이 죄악이 관영한 이 시대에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노아가 너무 부러웠어요. 그러나 노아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떠났어도 그러나 노아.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름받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영훈이는, 그러나 우리 수빈이는. 우리 나 부끄럽지만 한번 각자 자기의 이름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다 같이 그러나 시작! 그러나 동명이는. 네, 한번 더 해볼까요? 그러나 누구는. 네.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회사와 학교와 모든 곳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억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동명이는 은혜를 입었더라. 사람들은 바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올 한 해 그냥 바보처럼 살아봅시다. 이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 노아의 모습 본받아 하나님께 칭찬받는 바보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신 성령의 음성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자리에 있는 모두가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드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이고, 김동영 전도사 설교 잘하네. <laughs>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우리 동영이 전도사는 그래도 이 앞에서 나서는 하는 거를 원래 이 재능이 있어, 재능이. 감사하고 앞으로 정말 설교는 끝이 없어요. 끝이 없는 거예요. 계속 목사 잘하고 그래서 정말 설교 사람들의 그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설교자 되길 바라고 또 많은 사람들을 주께 인도하는 귀한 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